어르신들, 요즘 소변 보실 때 거품이 부쩍 늘지 않으셨나요? 물을 충분히 마신 것 같은데도 소변색이 유난히 진한 노란색으로 보일 때는 없으셨습니까? 자고 일어난 아침에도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오후만 되면 기운이 쫙 빠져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날이 많아지진 않으셨는지요? 어쩌면 나이가 드니 기력이 떨어져서 그렇겠지, 어제 좀 피곤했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증상들이 사실은 우리 몸의 아주 중요한 생명 필터, 바로 신장 콩팥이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그 원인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건강을 풀다의 김충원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 주십시오. 제가 오늘 다짜고짜 불편한 질문부터 드리며 이야기를 시작한 이유는 최근 만성 신장 질환으로 돌이킬 수 없는 고통을 겪는 어르신들이 너무나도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방금 말씀드린 아주 사소한 증상들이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혈압약, 당뇨약을 매일같이 챙겨 드십니다. 그렇게 약으로 수치를 관리하고 있으니 내 신장은 괜찮을 것이라고 믿고 싶으시지요. 하지만 현실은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그 약들이 병의 근본 원인이 아닌 증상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와 고혈압, 이 두 질병의 뿌리는 결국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의 신장은 핏덩어리라고 불릴 만큼 수많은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진 장기입니다. 깨끗한 피가 콸콸 흘러야 제 기능을 하는 아주 정교한 정수 필터와 같습니다. 고혈압 약은 좁아진 혈관을 억지로 넓혀서 압력을 잠시 낮춰주고, 당뇨약은 혈당 수치를 조절해 줍니다. 물론 당장의 위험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하지만 정작 혈관을 막고 피를 더럽히는 근본적인 찌꺼기와 독소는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강물이 더러운 흙탕물로 가득한데 상류는 그대로 두고 댐의 수문만 조금 더 연다고 해서 강이 깨끗해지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약을 꾸준히 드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신장은 오염된 피를 걸러내느라 계속해서 무리를 하다가 서서히 지쳐가고 결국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피 속에 독소가 쌓이는 상태를 우리는 요독증이라고 부릅니다. 소변으로 시원하게 빠져나가야 할 쓰레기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피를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는 끔찍한 상황인 것이지요. 이 독소들은 우리 몸 구석구석을 공격합니다. 머리로 가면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지며 이유 없이 기분이 한없이 가라앉고 만사가 귀찮아집니다. 피부로 가면 밤잠을 설치게 할 만큼 지독한 가려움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몸은 이 독소로 인해 산성화된 피를 중화시키기 위해 비상수단을 동원합니다. 바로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알칼리 성분인 칼슘을 쓰는 것이지요. 어디서 가져올까요? 바로 우리 어르신들의 뼈와 관절에서입니다. 몸이 살아남기 위해 뼈를 녹여 쓰는 비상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심해져서 살짝만 넘어져도 크게 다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완전히 망가졌을 때 마주하게 되는 마지막 단계가 바로 혈액투석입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씩 병원 침대에 누워 몇 시간 동안 기계에 의지해 피를 걸러내야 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이지요. 한번 시작하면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삶의 질이 무너지는 것은 물론 여러 합병증으로 생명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그 최악의 상황에 이르기 전에 반드시 기회를 줍니다. 소변의 거품과 색깔, 만성적인 피로감, 몸이 붓는 증상. 이 모든 것이 더 늦기 전에 관리하라는 우리 신장의 마지막 외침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병원 약에만 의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해답은 의외로 우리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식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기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하버드 대학 병원에서 근무할 때 신장 기능이 약해진 환자들에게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권했던 신장을 살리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비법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장의 수호천사는 바로 우리 밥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채소들입니다. 하지만 그냥 채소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딱 네 가지를 꼽아 드릴 테니 꼭 기억해 두십시오. 첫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의 주황빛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아주 강력한 소방수입니다.
신장 질환 역시 근본적으로는 염증성 질환입니다. 당근은 이 염증을 잡아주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둘째는 비트입니다. 땅속의 붉은 보석이라 불리는 비트는 신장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특히 철분이 풍부해서 신장 기능 저하로 생기는 빈혈에 아주 좋습니다. 얼굴이 푸석하고 기운이 없는 분들은 비트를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셋째는 오이입니다. 오이는 수분 덩어리지요. 뛰어난 이뇨 작용으로 우리 몸의 독소와 노폐물을 소변으로 시원하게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신장의 가장 중요한 임무인 배출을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인 셈입니다. 마지막 넷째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돌미나리입니다. 물에서 자라는 일반 미나리와는 다릅니다. 돌미나리는 예로부터 약초로 쓰였을 만큼 혈액을 맑게 하고 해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다만 약효가 강하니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말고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논에서 자라는 물미나리는 기생충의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구분해서 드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좋은 네 가지 채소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채소를 데치거나 삶아서 나물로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안타까운 방법입니다. 채소에 열을 가하면 그 안에 있는 살아있는 비타민과 효소들이 대부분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녹즙으로, 즉 즙을 내서 드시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믹서기처럼 칼날이 고속으로 회전하며 갈아버리는 방식은 열과 산화 때문에 영양소가 많이 파괴됩니다. 지그시 눌러서 쥐어짜는 방식, 즉 착즙 방식으로 즙을 내야 영양소를 고스란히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즙으로 마시면 좋은 점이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째는 흡수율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아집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마련인데 즙은 소화시킬 필요 없이 바로 몸에 흡수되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영양을 공급합니다. 둘째는 섬유질이 제거된다는 점입니다. 섬유질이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간 기능과 소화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생즙은 이 부담을 덜어주어 우리 몸이 오롯이 영양을 회복하는 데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실천하시기 쉽도록 제가 기본적인 녹즙 조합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한 잔을 만드신다면 당근 두 개, 오이 반 개, 비트 사분의 일 쪽, 돌미나리 한 줌 정도를 기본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이 녹즙은 위장이 비어있는 아침 식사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흡수가 잘 되고 효과가 좋습니다. 처음에는 흙냄새가 나거나 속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시고 몸이 적응하면 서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나빠져서 병원에서 칼륨 섭취를 조심하라고 들으신 분들, 즉 만성 신장질환 삼 기 이상인 분들은 절대 함부로 생즙을 드시면 안 됩니다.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오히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먼저 상의하신 후에 식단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이제 채소 이야기를 했으니 더 강력한 혈관 청소부를 소개해 드릴 차례입니다. 바로 신과일입니다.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과일은 당 때문에 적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과일이 당뇨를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췌장 기능의 저하가 원인입니다. 그리고 췌장이 제 기능을 못하는 이유는 췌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있기 때문이지요. 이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신과일의 풍부한 유기산입니다. 레몬, 자몽, 사과, 블루베리 등의 풍부한 이 유기산은 혈관벽에 붙은 찌꺼기를 녹여내고 혈액 자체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유기산이 우리 간으로 들어가면 알칼리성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산성과 알칼리성의 역할을 동시에 하면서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지요. 또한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은 우리가 먹는 빵이나 과자, 설탕에 들어있는 정제된 과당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과일의 과당은 수많은 비타민, 미네랄, 효소에 둘러싸인 영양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좋은 에너지원이 될 뿐 혈관을 막는 쓰레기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에게 매일 주던 과자를 끊고 그만큼 과일을 먹게 했더니 체중은 그대로인데도 불구하고 몸의 모든 건강 수치가 놀랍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천연 과당과 정제 과당의 차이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 좋은 과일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저녁 식사로 드시는 겁니다. 우리가 아침과 점심에는 하루를 살아갈 에너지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녁에는 활동량이 줄어들지요. 이때 밥이나 고기 같은 소화에 부담이 되는 음식 대신 소화가 잘 되고 혈액을 정화시켜주는 과일만으로 식사를 해 보십시오. 하루 종일 지친 위와 간, 그리고 신장이 편안하게 쉬면서 재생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을 벌어주는 겁니다. 다만 과일을 드실 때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소화 속도가 빠른 바나나, 감, 멜론 같은 단 과일과 유기산이 많아 소화가 조금 더 걸리는 사과, 오렌지, 딸기 같은 신과일은 섞어 드시기보다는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과일을 드시면 일시적으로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밥만 드셔도 혈당은 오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당뇨약은 반드시 챙겨 드시면서 아침, 점심에는 생채소를 충분히 드시고 저녁에 과일을 드시는 식으로 식단을 조절해 보십시오. 물론 이 경우에도 주치의와 상담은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어쩌면 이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어리석은 일을 해서는 안 되니까요. 제가 우리 어르신들께 신장 건강을 위해 독약과도 같으니 제발 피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음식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채소를 삶아서 드시는 습관입니다. 특히 시금치나 산나물처럼 섬유질이 많은 것을 푹 삶거나 데쳐서 나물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채소 속에 살아있는 미네랄이 우리 몸에 흡수되지 못하는 무기 미네랄로 변합니다. 이 무기 미네랄 찌꺼기들이 바로 신장 결석의 재료가 됩니다. 하버드 대학 병원에서는 신장 결석 환자들에게 채소를 삶지 말고 오히려 생으로 먹어서 살아있는 칼슘이 결석 성분을 붙잡아 몸 밖으로 배출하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둘째, 기름에 튀긴 음식입니다. 높은 온도에서 기름을 가열하면 그 음식은 영양은 다 파괴되고 과산화지질이라는 맹독성 활성산소 덩어리로 변합니다. 이것이 우리 혈관에 들어와 혈구를 파괴하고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깨끗해야 할 강물에 폐유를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과 가공식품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 혈관을 막는 끈적끈적한 점액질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각종 첨가물과 정제된 소금은 신장이 밤낮 없이 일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보태겠습니다. 바로 세 가지 흰색 독입니다. 흰쌀, 흰 밀가루, 흰 설탕. 이 정제된 탄수화물들은 우리 몸에 들어오자마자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이 혈당 스파이크를 감당하기 위해 췌장과 간은 무리를 하게 되고 처리되지 못한 당분은 혈관을 떠다니며 염증을 일으키고 신장을 망가뜨립니다. 밥을 드시려거든 현미 잡곡밥으로, 빵을 드시려거든 통밀빵으로 바꾸는 작은 노력만으로도 우리 몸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 네 가지만이라도 식탁에서 치워버린다면 우리 신장은 비로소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생활 습관 두 가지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물과 움직임입니다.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물입니다. 혈액의 농도를 묽게 하고 독소를 원활하게 배출하려면 충분한 물 섭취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물 마시는데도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두 잔을 마셔 밤새 진해진 혈액을 깨워 주십시오. 둘째, 식사 시간 바로 전후나 식사 중에는 물을 피하십시오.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에 부담을 줍니다. 식사 후 두 시간 반 정도 지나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 목이 마르기 전에, 그리고 소변색이 맑아질 때까지 충분히 드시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여기에 레몬 한 조각을 띄워 레몬수로 드시면 신장 결석을 예방하고 녹이는 데 아주 좋은 약이 됩니다. 그리고 가만히 앉아만 계시지 마십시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간 다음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는 기관입니다. 근육이 있어야 혈액순환도 잘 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너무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만드니 햇볕 좋은 날 삼십 분씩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르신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조금 많았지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소변의 거품, 만성 피로와 같은 작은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혈압, 당뇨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병의 근본 원인인 혈액순환을 개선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당근, 비트, 오이, 돌미나리 같은 채소를 생즙으로 드시고 레몬, 사과 같은 신과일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십시오. 반대로 삶은 채소, 튀긴 음식, 짠 음식, 그리고 흰 쌀, 흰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독이니 멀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충분한 물과 햇볕을 쬐며 걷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놀라운 자연 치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당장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 마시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날갯짓이 어르신들의 남은 삶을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줄 것이라 저는 굳게 믿습니다. 오늘 내용이 어르신들의 건강에 한 줄기 빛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잡한 건강 문제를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건강을 풀다의 김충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